자, 슈투트가르트 대 이제 하이덴하임 경기. 자, 일단 슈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 자, 그리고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우선 이제 슈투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브레멘 상대로 홈에서 좀 패배를 하거나, 그리고 이제 뭐 직전 경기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는 전반에만 무려 이제 4대4 스코어를 좀 만들며 이제 난타전 경기를 좀 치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직전 경기에서는 뭐 전반에만 뭐 4대4가 나왔을 만큼 이제 양팀 다 이제 골이 확 좀 터졌지만 이제 후반에는 골 없이 좀 점수가 좀 굳으면서 결국 4대4 좀 무승부로 좀 마무리가 되기도 했죠. 네. 자, 물론 이제 최근 좀 슈투트가르트가 두 경기 연속 지금 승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직전 우니온 베를린 상대로는 원정인데도 불구하고 무려 뭐 80%에 가까운 점유율을 좀 모이며 이제 압도적인 좀 점유율을 좀 가져갔습니다. 네. 그러면서 확실히 좀 뭐 경기력에서도 굉장히 좀 좋은 모습 좀 보였다 보니까 비록 뭐 최근 좀 승이 없다곤 해도 직전 그런 우니온 베를린전에서의 그런 이제 압도적인 점유율과 이제 경기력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지금 뭐 반등할 좀 모먼트를 좀 만들 만한 그런 좀 슈투트가르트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원정팀 뭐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3연패 중으로 좀 하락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이와 더불어 지금 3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골 가무에도 이제 시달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현재 뭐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그 16위로 지금 이제 여건상 뭐 강등권을 좀 벗어나기는 좀 어렵다 보니까 지금 뭐 최선으로는 이제 16위라도 유지해 이제 강등 플레이오프 진출을 좀 노려하는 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하이덴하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리를 좀 유지해서 이제 플레이오프 경기를 좀 치러서 거기서 이제 승리를 좀 거둔 다음에 이제 잔류를 좀 목적으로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뭐 슈투트가르트가 뭐 초반부터 공격 템포를 좀 끌어올려 이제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고, 그리고 현재 뭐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 또한 안 좋아 이제 공수 밸런스가 무너진 그런 좀 하이덴하임 상대로는 이제 어느 정도 공격에서 더 좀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봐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슈투트가르트가 뭐 침투, 뭐 cutback, 뭐 중거리 등 뭐 다양한 좀 공격 패턴을 통해서 그래도 하이덴하임의 이제 수비를 좀 잘 좀 공략하는 식으로 좀 유리하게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물론 약간 좀 한 가지 고려사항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슈투트가르트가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홈에서 무려 5연패 중으로 굉장히 지금 저조한 홈 성적을 좀 거두고 있습니다. 네. 자, 다만 뭐 그럼에도 뭐 현재 뭐 하이덴하임에 비해서는 뭐 전력이나 좀 경기력 면에서는 이제 훨씬 더 좀 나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직전 뭐 우니온전에서는 오히려 더 긍정적인 면모를 좀 많이 보였던 그런 슈투트이기 때문에 그것도 현재 뭐 하락세인 그래도 하이덴하임 상대로는 슈투트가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어서 어느 정도 홈에서의 긴 연패 행진을 좀 끊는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지 않을까 한번 예상합니다. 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그래도 슈투트가 충분히 좀 홈에서 그런 이제 좀 안 좋은 흐름을 좀 끊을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슈투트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승 쪽 보는 경기 아니면은 3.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슈투트가르트 승에 3.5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발베이크 대 위트레흐트. 자, 일단 발베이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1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위트레흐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전 미드필더 1명이 결장 중이에요. 자, 우선 이제 발베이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7경기 연속 지금 승이 없을 정도로 부진을 겪고 있고, 그리고 현재로서는 뭐 강등권 탈출은 좀 어렵다 보니까 이제 16위를 목표로 해 이제 강등 플레이오프 좀 진출을 좀 노려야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현재 지금 뭐 16위 좀 빌런과는 승점이 좀 5점 차가 좀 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빌런 같은 경우는 뭐 최근 뭐 계속해서 좀 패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최근 좀 빌럼의 그런 흐름이 많이 안 좋은 점을 고려하면은 충분히 뭐 지금 발베이크가 뭐 빌럼을 제치고 이제 16위로 이제 좀 올라설 가능성도 이제 충분히 좀 있어 보인다, 이렇게 좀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위트레흐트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연승 중으로 상승을 좀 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우승 후보인 아약스 상대로 홈에서 4대0 대승을 거두며 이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좀 보였습니다. 네. 좀 그만큼 확실히 좀 최근 좀 이제 페이스랑 좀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좀 상세를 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그 좀 위트레흐트라고 볼 수가 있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현재 위트레흐트가 4경기 연속 지금 멀티 득점 이상을 좀 기록할 정도로 이제 공격이 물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발베이크가 쉽게 라인을 좀 올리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봐요. 네. 그러다 보면은 뭐 어느 정도 좀 비우적 좀 라인을 좀 내려서 이제 발베이크가 수비적으로 좀 플레이할 가능성도 이제 염두는 해둬야 합니다. 네. 자, 다만 근데 뭐 지금 뭐 발베이크가 뭐 수비적으로 좀 나선다 해도 이제 위트레흐트가 그래도 발베이크의 수비를 곧잘 공략할 것으로 보고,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위트레흐트의 그런 강점이었던 측면 전개가 최근 더더욱 지금 좋아졌다 보니까 좀 측면을 좀 기점으로 이제 뭐 cutback과 좀 크로스를 통한 좀 득점 기회를 종종 잘 좀 창출할 것으로 좀 보여져요. 네. 그러니까 뭐 제 아무리 뭐 발베이크가 좀 수비적으로 나선다 해도 현재 이제 위트레흐트의 그런 좀 물오른 공격력을 좀 고려했을 때는 그런 좀 위트레흐트의 공세를 좀 막기는 좀 많이 좀 버거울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뭐 공격에서 이제 위트레흐트가 충분히 좀 두각을 나타내면서 유리하게 좀 풀어가는 식으로 경기가 흘러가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뭐 현재 지금 흐름, 뭐 경기력, 그리고 뭐 공수 밸런스 등 이제 전부 좀 위트레트가 더 좋고, 그리고 이제 위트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 뭐 우승 후보인 뭐 아약스 상대로도 4대0 좀 대승을 좀 거두면서 확실히 지금 뭐 최상의 좀 페이스를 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위트레트가 발베이크 상대로 그래도 더 좀 좋은 결과를 만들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 경기는 그래도 위트레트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분석 결과 봤을 때는 저는 위트레트 승쪽 보는 경기. 자, 그리고 이거는 기준점을 이제 2.5가 아닌 3.5로 줬는데, 좀 애매하긴 한데 3.5 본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배당 대비했을 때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 위트레트 승에 3.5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은 뭐 그래도 오버 보는 경기로 가져간다. 이렇게 이제 전해드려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페예노르트 대 이제 즈볼레 경기. 자, 우선 페예노르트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수비수 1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특히 지금 이제 팀버를 제외하고는 이제 주축 미드필더들이 좀 다 돌아온 그렇죠 페예노르트다 보니까 이제 이전에 이제 좀 중원에서 전력 누수가 좀 컸을 때랑 좀 비교했을 때는 많이 좀 보강이 되었다. 이렇게도 전해드려 봐요. 자, 그리고 원정팀 지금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키퍼 1명이 결장 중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후방에서의 좀 전력 누수가 있는 즈볼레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 자, 우선 이제 페예노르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5연승 중으로 상세 좀 타고 있고, 그리고 거의 뭐 매경기 멀티 득점 이상을 지금 기록하면서 좋은 득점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뭐 부상자들이 좀 많이 돌아오면서 페예노르트의 좀 중원이 다시 좀 보강되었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중원 장악력이 좀 좋아지면서 공격 루트도 다양해져 이제 공격도 확 살아난 그런 좀 페예노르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확실히 지금 많이 좀 물이 오른 그런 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원정팀 뭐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현재 4경기 연속 지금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중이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트벤테 상대로 홈에서 무승부를 좀 거두며 이제 기대 이상의 결과를 좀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비록 지금 뭐 즈볼레가 하위권이긴 하지만 이제 강등권 팀들과는 이제 승점 차가 어느 정도 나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뭐 크게 무너지지만 않는다고 하면은 뭐 잔류가 좀 유력하다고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전해드려 봤네요. 자, 일단 요 경기는 그래도 뭐 경기 양상을 좀 봤을 때 그래도 이제 페예노르트가 좀 중원 장악을 좀 통해 이제 경기를 그래도 자기 페이스대로 이제 잘 운영할 것으로 보고, 자, 그리고 압박 강도를 좀 높이면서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그러면은 페예노르트가 좀 라인을 올려서 이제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고, 그리고 즈볼레 같은 경우에는 역습 위주로 뭐 공격을 좀 풀어갈 수 있는 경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좀 페예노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공격뿐만 아니라 이제 수비 전환도 좀 빠르다 보니까 역습에 대한 좀 대처가 이제 좀 좋은 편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라인을 이제 페예노르트가 좀 올린다고 해도 좀 즈볼레의 좀 역습에는 좀 잘 좀 대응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오히려 지금 이제 즈볼레가 좀 페예노르트 압박에 좀 대응이 잘 안 될 수 있어 이제 빌드업이 좀 어려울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로 인해 어느 정도 좀 즈볼레의 좀 공격이 다 좀 답답하게 흘러갈 수도 있다고 봐요. 네. 아무래도 일단 뭐 중원에서도 이제 밀릴 가능성이 좀 높고, 그리고 이제 압박에 대한 좀 대응도 잘 안 될 수 있는 그렇죠 즈볼레다 보니까 기존보다 이제 롱볼 비중이 더 커질 수도 있다. 이렇게도 한번 좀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전반적으로 뭐 페예노르트가 좀 중원을 좀 장악하면서 이제 공격을 좀 주도해 유리하게 좀 풀어갈 만한 이제 좀 매치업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뭐 요 경기는 뭐 크게 뭐 코멘트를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현재 뭐 전력, 경기력, 뭐 공수 밸런스 등 전부 이제 페예노르트가 우세하고, 그리고 현재 지금 뭐 페예노르트의 좀 분위기가 굉장히 좀 최상인 거를 좀 고려를 하면은 그래도 뭐 홈에서 지금 뭐 페예노르트가 뭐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만큼 확실히 좀 이제 현재 뭐 페예노르트의 그런 좀 분위기와 좀 경기력이 좀 최상인 걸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런 기세를 그래도 뭐 즈볼레 상대로도 충분히 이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페예노르트 사이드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페예노르트 승 쪽 보는 경기, 그리고 이거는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페예노르트 승에 마인승. 네, 어느 반은 좀 애매하다 보니까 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토크 시티 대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 자, 일단 스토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이제 풀백 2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측면에서의 좀 전력 누수가 좀 큰 그렇죠 스토크라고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원정팀 셰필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결장자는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 이슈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스토크, 네, 일단 5경기 연속 이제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다가 이제 직전 경기 리즈 상대로 원정에서 6대0 대패를 당하며 이제 무패 행진이 끊겼습니다. 네. 그러면서 확실히 이제 뭐 스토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 감독이 좀 부임한 이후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수비가 좀 괜찮았지만 그래도 이제 여전히 이제 좀 홈에 비해 좀 원정에서는 많이 좀 불안정한 수비를 좀 보였었고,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 이제 리즈 상대로는 그런 좀 불안정한 원정 수비가 이제 크게 좀 부각이 되면서 좀 대패를 당하고 말았죠. 네.
그래서 이제 흐름이 지금 한 번에 확 끊긴 그런 스토크라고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원정팀 셰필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경기 중 단 한 경기밖에 이제 이긴 적이 없을 만큼 성적이 많이 안 좋습니다. 네. 자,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2위인 번리 상대로 지면서 이제 2위 경쟁에서 좀 밀려 이제 3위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뭐 남은 좀 리그 잔여 경기 결과가 이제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이 지금 3위로 마무리하게 된 그렇죠 셰필드 유나이티드다 보니까 이제 남은 좀 리그 경기는 크게 좀 의미가 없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승격 플레이오프 이제 좀 준비를 좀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승격 플레이오프에만 좀 포커스를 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자, 일단 뭐 스토크시티가 뭐 마크 로빈스 감독이 좀 부임한 후에는 대체로 좀 템포가 느려졌고, 그리고 셰필드 유나이티드 역시 이제 기존 이제 좀 템포가 좀 느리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이 경기는 좀 어느 정도 느린 템포로 경기가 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인 경기 템포는 좀 느리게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봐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뭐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뭐 원정에서 3연패를 거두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원정에서 실점도 좀 많은 편이긴 하지만 이제 뭐 근데 이제 경기 내용을 좀 봤을 때는 이제 생각보다 상대팀한테 유효 슈팅을 좀 많이 허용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이제 스토크시티가 이제 유효 슈팅을 그리 좀 잘 만들지는 못하고 있다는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이번에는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그런 원정 실점이 줄어들 요소가 더 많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스토크도 뭐 원정과 달리 지금 홈에서는 수비가 견고하고, 그리고 셰필드 역시 뭐 최근 좀 득점기회 창출이 다소 떨어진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좀 수비에서 안정된 모습을 좀 보일 수도 있다고 봐요. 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좀 두 팀 다 확실히 좀 수비에서 이제 안정된 그런 좀 모습을 좀 보일 가능성이 더 있는 경기고, 뭐 그러다 보면은 좀 생각보다는 약간 좀 뭐 공격이 좀 지지부진한 경기로 이제 흘러갈 수도 있다. 이렇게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물론 이제 현재 뭐 잔류를 위해 이제 승점을 좀 쌓아야 하는 그런 좀 스토크와 달리 이제 셰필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순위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크지 않은 상태고, 그리고 뭐 어느 정도 뭐 로테이션 위주로 좀 돌릴 가능성도 이제 셰필드가 좀 충분히 좀 높긴 하지만, 자, 그럼에도 뭐 현재 뭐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뭐 스토크시티 상대로 뭐 우세하면 우세했지, 그렇게 뭐 크게 좀 밀릴 만한 부분은 없고, 그리고 이제 스토크 같은 경우에는 당장 뭐 직전 경기에서 뭐 리즈 상대로 6대0 대패를 당해 이제 무기력하게 무패 행진이 끊긴 채 경기를 좀 치르는 거기 때문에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좀 대패에 대한 여파가 어느 정도 악영향으로도 미칠 가능성을 이제 염두에 둬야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현재 지금 뭐 스토크시티의 좀 정배 사이드를 좀 보기는 그리 좀 메리트가 없고, 게다가 좀 리스크도 좀 크다고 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요거는 뭐 셰필드 유나이티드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분석 결과 봤을 때는 그래도 셰필드 유나이티드 사이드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셰필드 유나이티드 프랭스 쪽 보는 경기.
네, 안 그러면 언더만은 본다고 하면은 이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셰필드 유나이티드 승에 2.5 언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외 경기. 자, 일단은 이제 아챔 알힐랄 대 이제 광주 경기고, 이제 이 경기는 알힐랄 홈이 아닌 중립구장에서 경기가 좀 치러집니다. 자, 요거는 저는 네, 그래도 승패 본다고 하면은 알힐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뭐 가장 지금 뭐 눈에 띄는 거는 양 팀의 전력차가 이제 워낙 지금 크게 나고, 그리고 현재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좀 득점 기대값이나 이런 약간 <clears throat> 경기력 면에서도 현재 뭐 알힐랄이 훨씬 더 좀 기대치가 좀 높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반영하면은 그래도 알힐랄 승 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요거는 네, 마인승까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힐랄 승에 마인승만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리 생제르맹 대 이제 니스. 자, 일단 뭐 파리 같은 경우에는 이미 리그 우승을 확정 지었습니다. 네. 자, 다만 근데 이제 리그를 좀 완전히 놓지 않을 만한 좀 이유 중 하나는 이제 파리가 지금 이제 무패를 계속해서 좀 리그에서 기록하고 있는데, 이제 남은 경기에서도 이제 계속해서 무패를 좀 기록하면은 이제 무패 우승을 좀 달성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무패 우승을 약간 좀 달성하기 위한 그 동기부여는 있다 보니까 뭐 파리가 뭐 완전히 뭐 힘을 뺄 거라고는 예상이 안 돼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뭐 니스가 이제 원정에서 이제 좀 승리를 할 가능성은 좀 많이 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요거는 저는 뭐 그래도 파리 승무 사이드를 보긴 하지만 그래도 파리 승무 사이드를 보긴 하는데 그래도 뭐 승무로 뭐 접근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배당잡으로 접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네, 승패보다는 뭐 고배당잡이로 파리 햄무나 무 쪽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파리가 지금 뭐 전력으로 나설 이유가 뭐 전혀 없는 경기고, 그렇다고 뭐 파리가 뭐 니스 상대로는 뭐 이제 홈에서 뭐 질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요런 약간 경우들을 다 고려를 하면은 요거는 뭐 파리가 만약에 이긴다고 해도 뭐 대승까지 기대하기는 많이 어렵다 보니까 뭐 1점 차 정도의 승을 좀 예상하거나, 그리고 요 경기는 뭐 이제 무승부로 또 끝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고배당 자비로 햄무알 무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느 반응 본다고 하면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뭐 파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 경기보다는 이제 주중에 있을 이제 아스날과의 그런 좀 챔스 이제 4강전을 더 이제 좀 중요시하기 때문에, 중요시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요소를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렇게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네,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이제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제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이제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